일단 뭐 그냥 승리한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뭐 1대 0으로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뭐 힘들게 이겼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결과를 만들어낸 거에 대해서 선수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칭찬하고 싶고, 경기 전에 얘기했듯이 어떤 선수들의 의지나 하고자 한 이런 열정들이 운동장에서 충분히 나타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뭐 리그가 두 경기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경기 운영을 하고 득점을 어떻게 더 하고 이런 것보다는 어쨌든 뭐 한 골 차라도 결과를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사실 굉장히 지난해보다 많이 성장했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뭐 체력적인 문제, 워낙 이제 스피드를 많이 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 때문에 사실 많은 시간을 쓰지는 못했는데, 오늘 그래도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뛰었고, 변경준 선수가 어쨌든 경기에 투입되면 상대 팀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낀다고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뭐 세밀한 부분만 좀 개선된다면 정말 본인의 능력을 운동장에서 더 많은 능력을 펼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조금 박민서 선수가 조금 집중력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떨어져 있었고, 또 경고도 하나 있었기 때문에 조금 뭐 개인적으로는 좀 위험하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영욱이를 오른쪽에 놓고 강훈이도 왼쪽으로 옮겼는데, 어쨌든 뭐 영욱이가 들어가면서 조금 뭐 측면에서 크로스 횟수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살리자라고 했는데, 뭐 어느 정도는 성공을 했다고 보여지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사실 우리 팀에서 제일 약한 부분이거든요. 측면에서 어떤 크로스나 이런 그런 부분을 사실 조금 생각을 해서 김영욱 선수를 투입한 겁니다. 길게만 느껴졌던 리그가 이제 두 경기밖에 안 남았는데, 선수들이 어쨌든 시즌을 치른다고 굉장히 고생들 했고, 뭐 두 경기 남은 경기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하자. 뭐 어쨌든 순위가 조금 밑에 있는 팀들은 동기부여가 분명히 떨어질 것이고, 우리는 아직까지 큰 동기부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하고 싶고, 어쨌든 오늘 뭐 경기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좀 보여졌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더 남은 경기에 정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팬들께 보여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뭐 최소한 2위는 우리가 끝까지 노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상대팀의 어떤 결과보다는 우리가 어쨌든 다음 경남 원정에서 분명히 좀 3점을 가지고 와야 좀 더 우리가 큰 동기부여를 가지고 마지막 홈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